신곡인데요.
예.
그 네 곡 중에 발라드가 한 곡 있어요.
아 그래요.
예. 의외로 이 곡이 뭐 타이틀곡은 아니지만은 지금 음원 출시를 했는데 가장 유튜브 조회수가 많이 올라오는 곡이 이 곡입니다.
네. 아 그렇습니까?
그렇게 사는 세상이더라라는 곡인데 가사말이 너무 좋고 지금 우리 4학년, 5학년 뭐 이런 또래 사람들이 들으면 좀 가슴에 와 닿을 만한 그런 말들이 많으니까.
아. 예예. 중년. 음. 왠지 노래들이 다 제목 압축된 가사의 제목 노래 제목이잖아요.
네.
느낌이 뭔가 오는 게 있어요. 그쵸?
네.
철이 들었네도 그렇고 뭐야도야도 그렇고 그렇게 사는 세상이더라.
어떻게 보면 다 이제 우리 시대 때 얘기인 것 같고 좀 일맥상통하는 점도 있는 것 같고요.
네.
네.
청해 들을게요.
네. 지나간 시간 후회는 없다. 세상을 배웠으니까. 거세게 불어오는 바람 헤치고 난 다시 세상 속에서 있다. 한때는 힘에 겨워 주저앉아서 창밖으로 원망 세상 원망을 했다. 그래도 나 여기까지 살아온 거다. 허무하게 나를 버릴 수는 없었다. 어떻게든 살아야 한 세상이더라. 두려워 마라, 걱정도 마라. 그렇게 사는 세상이더라. 모든 걸 잃은 채 절망할 때는 혼자 아닌 세상인 걸 알 수 있었다. 서로 서로 기대 사는 세상이더라. 혼자서는 살 수 없는 세상이더라. 곁에 있는 모든 것이 소중하더라. 아끼며 살자, 기대고 살자. 그렇게 사는 세상이더라.
그래도 나 여기까지 살아온 거다. 허무하게 나를 버릴 수는 없었다. 어떻게든 살아야 할 세상이더라. 두려워 마라, 걱정도 마라. 그렇게 사는 세상이더라. 어떻게든 살아야 할 세상이더라. 두려워 마라, 걱정도 마라. 그래도 살만한 세상이더라.
와우.